열혈사제투 사화 예고편에서는 지옥의 식감과 풍미를 제대로 느끼게 해주겠다며 조커와 할리퀸 분장으로 변한 구담즈 패밀리 마땡 조직을 혼돈의 도가니로 만들기 위한 작전이 펼쳐질 것으로 보여지며 궁금증을 더욱 유발시켰는데요. 조커로 변한 김해일님, 할리퀸으로 변한 구자영님, 분장이 너무 찰떡같이 잘 어울리시네요. 부산 불장어를 이송하던 중 위급한 상황에 빠진 구자영. 진짜 신부 김해일과 가문의 족보까지 따져대는 구대영의 도움으로 위기를 극복한 구자영은 이를 계기로 구담즈 패밀리에 합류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예상과 달리 김홍식은 대담하게 야고보라고 소개하며 김해일에게 자신의 모습을 드러냈는데요. 그 이면에는 어떤 숨은 의도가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과연 그 의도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김홍식은 박대장에게 잡혀간 불장어를 찾아 정리하라고 지시하죠. 박대장은 자신의 오른팔인 불장어를 처리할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디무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잔혹한 김홍식은 노인들을 상대로 마약 제조를 하는 장면이 나오죠. 취직이라는 명목으로 불법적인 활동에 가담시키는 악행을 저지릅니다. 취약계층을 교묘히 이용해 착취를 드러내는 사회의 악인데요. 김홍식의 범죄는 노인들뿐 아니라 다른 취약계층도 확장될 가능성이 높아 보여 김해일과 구담즈의 분노를 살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노인들을 구출하고 공장을 폐쇄하는 과정에서 구담즈 패밀리와 김홍식은 치열한 갈등과 전투가 벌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부산바다에 숨겨진 마약 공장? 타이타닉 빰치는 수준인데요. 범죄의 오케스트라를 지휘하는 컨트롤 타워로 국제적 마약 거래를 암시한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과연 구담즈는 범죄의 루트를 차단할 수 있을까요? 한편 구담즈에 합류한 구자영은 얼굴도 예쁘신데 저돌적인 수사 방식을 가진 열혈경찰이죠. 한 정의감 하는 성격으로 김홍식이 벌이는 악행에 분노하며 본격적으로 나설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구자영의 합류로 구담즈는 더 큰 스케일의 작전도 가능하게 되죠. 구자영은 파이팅 넘치는 김해일과 찰떡궁합으로 끝까지 악을 척결하는 센케 중에 센케 제대로 선보이며 악의 무리를 처단하는 인물이죠. 김홍식은 박대장에게 불장어를 찾아 정리하라고 지시하죠. 불장어는 박대장의 오른팔로 오랜 시간 박대장을 형처럼 따르며 동고동락해온 사이죠. 박대장은 쉽게 결정할 수 없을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김홍식은 자신의 명령에 복종을 강요하는 인물로 실수는 사람의 목숨으로 갚아야 한다는 악마이죠. 김홍식의 위협적인 명령과 잔인함으로 박대장은 불장어를 처리하는 쪽으로 갈 가능성도 존재하는데요. 불장어도 구자영에게 홀로 계신 어머니를 한 번만 만나게 해달라고 말을 하죠. 본인이 죽을 수 있다는 걸 예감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김홍식이 불장어를 제거하려는 이유는 김해일과 구담즈가 불장어를 통해 내부 정보를 빼낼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인데요. 김해일과 구담즈가 불장어를 통해 용사파 보스의 정보를 알게 돼 마약 유통 경로를 파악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김홍식과 남두원은 앞으로 어떤 행보를 하게 되는 것일까요? 불장어가 잡혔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김홍식과 남두원은 김해일과 구담즈를 제거하려는 강력한 반격을 시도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김홍식이 대담하게 야고보라고 소개하며 김해일에게 자신의 모습을 드러낸 이유이기도 하죠. 이것은 단순히 자신의 존재를 알리기 위함이 아니라 구담즈의 다음 움직임을 파악하려는 술수로 보입니다. 아무리 강한 악당이라도 구담즈의 반격을 피할 수 있을까요? 또한 용사파 박대장이 김해일이 전직 국정원 요원 출신이라는 것을 알게 된 점은 구담즈의 존재가 용사파에게 본격적인 위협이 되었음을 나타낸 것이죠. 이를 통해 용사파와 김홍식이 구담즈 팀을 제거하거나 약화시키기 위해 더욱 치밀한 계획을 세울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구담즈 패밀리가 조커와 할리퀸 분장을 하고 등장했죠. 분장을 찰떡 소화하며 끝까지 웃음을 선사하는 구담즈 패밀리. 조커와 할리퀸의 전통적인 미친 케미가 이번에도 제대로 터질 수 있을까요? 마땡 조직을 뒤집어 놓기 위한 정보 수집과 교란 작전이 펼쳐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저희에겐 웃음을 주는 동시에 마땡 조직들과 본격적인 대립과 예기치 못한 방식으로 맞서 싸울 준비가 되었음을 알리는 장면이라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가 됩니다. 구담즈 패밀리가 펼칠 미친 변신과 전투가 어떤 반전을 만들어낼지 열혈사제투 사화 리뷰도 디무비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많은 열혈사제 속 핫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